네, 안녕하세요. 멋진 인생 한문학교 새천자문, 영어 천자문, 한국 한자 천자문 강의실을 왕림하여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은 제 19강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를 준비하셔서 한번 펴봅시다. 이 교재는 새천자문 교재 41페이지와 42페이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교재 41페이지를 먼저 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41페이지 펴셨지요? 자, 그럼 칠판의 판서 내용을 함께 보시면서 저의 강의를 들으시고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럼 칠판을 한번 보세요. 자, 먼저 중국 한문 글자부터 익히고요. 그 다음에 또 중국 한문 글자 새천자문부터 익히고요. 다음에 또 영어 천자문 익히시고요. 그 다음에 한국 한자 천자문 또 익히시도록 이러한 순서로 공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늘 이러한 순서로 공부를 해 나왔거든요. 혹 이번 시간에 처음 저희 한문학교 강의를 들으시는 분은 한번 들어보시면은 어떤 한문 강의로구나 이렇게 대번에 아시게 될 거예요. 네. 이 새천자문, 영어 천자문, 한국 한자 천자문 세 종류의 문자, 글자를 강의하는 그러한 강좌, 강의 내용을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새천자문 중국 한문 글자 알아보겠습니다. 이 자는 볼관자입니다. 볼관. 자, 한글로 다 적어놨지요. 볼관이라는 한문 글자입니다. 새천자문에 수용되어 있는 글자입니다. 한문 글자 볼관, 볼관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볼관자를 영어 천자문으로, 영어 단어로는 자, 어떻게 하느냐. 또 여기 적어놨습니다. 자, 룩관, 보다, 룩이라고 하지요. 그리고 이 글자의 음이 관자니까 루관, 우리말로 볼관 하듯이 보다라는 뜻을 넣어 볼, 보다, 음이 관이니까 이 한문 글자의 음이 관자니까 볼관, 이렇게 뜻과 음을 말하면서 익히듯이 영어 천자문도 영어 단어를 루관 이렇게 익히시면 됩니다. 몇 번 루관 하면은 LOOK 단어 스펠까지도 익히시게 되지요. 그리고 이 영어 단어를 보고 발음하고 익히기 쉽도록 하기 위하여 영어의 어려운 발음 기호를 적지 않고 한글로 글자 그대로 소리 나는 대로 루 이렇게 적었습니다. 루, 관, 음이 관이니까 관. 이렇게 루 하면은 발음 기호로 루 이렇게 적어 놓으면은 발음 기호 익혀 공부하지 아니한 학생들은, 아니한 분들은 발음 기호 보고도 읽을 수가 없지요. 예, 그래서 어려운 발음 기호를 적지 않고 한글로 루 이렇게 적었습니다. 예, 한글만 나오시면은 이 영어 단어 발음 기호 별도로 보고 익히지 않아도 누구나 읽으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제가 이렇게 이 교재에다가 한글로 루, 관, 이렇게 루, 관. 예, 아까 말씀대로 몇 번 보고 읽으시면은 스펠까지도 LOOK, look을 이러한 영문자로 적는구나, 쓰는구나 아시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옆에 한문 글자로 된 새천자문 옆에 한국 한자로 된 새천자문이 역시 나옵니다. 한국 한자 천자문이죠. 자, 이번 시간 처음 강의 보시는 분을 위하여 잠깐 말씀드리면요. 한국 한자는요, 중국 한문 글자가 사실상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오랫동안 연구, 고안하여 창제한 글자입니다. 중국 한문 글자의 일부분을 따옵니다. 이 볼관자, 한국 한자 볼관자는 중국 한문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이 한 부분, 이 글자를 따왔습니다. 이 글자가 한문 글자로 견자인데요. 중국 한문 글자 보면은 몇 개의 글자가 조합되어 가지고 하나의 글자를 이루는 그런 한문 글자도 상당히 많지요. 이런 글자도 보면은 여러 개의 한문 글자가 조합이 되어 가지고 위에 초두머리지요. 또 여기 입구자가 두 개 들어갔지요. 또 밑에 이 세추자가 또 한 글자 들어갔지요. 오른쪽에 볼견자가 한 글자 들어갔지요. 이렇게 여러 글자가 조합이 되어 가지고, 즉 결합이 되어 가지고 볼관이라는 하나의 한문 글자를 만들었지요. 그래서 여기에서 일부분 볼견자를 따왔습니다. 볼견자를 따왔지요. 그리고 이 볼관자의 발음이 관이니까 한글로 관이라는 우리 한글 글자를 모두 따와가지고 함께 결합을 하여 관견, 견은 한문 글자라고 했죠. 여기의 한문 글자 따와가지고 한국 한자로서의 볼관자를 제가 고안 창제를 하였거든요. 그래서 이 글자는 역시 한국 한자로서의 볼관자입니다. 볼관. 중국 한문 글자로서의 이자는 볼관. 이렇게 보시면은 대번에 아시겠지만도요, 한국 한자 볼관자는 한글 글자 관자가 있으니까 일단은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한글 아시는 분은 누구나 읽을 수 있지요. 한글로 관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뜻은 보다는 뜻이구나. 볼관, 볼관자구나. 읽기 쉽지요. 예. 그리고 안 보고 적기도 훨씬 쉽습니다. 한문 글자, 볼관자, 이 자를 안 보고 적으려면은 여러 번 연습, 여러 번 적어봐야만 되지만도요. 한국 한자 볼관자는 관, 한글로 관자, 한글 공부하여 다 아시니까요. 관. 이건 뭐 안 보고 얼마나 적을 수 있고, 볼견자. 이쪽보다, 이 복잡한 한문 글자보다 훨씬 해수가 간단하지요. 그래서, 읽기 쉽고, 익히기 쉽고, 또, 내용도 훨씬 이렇게 해놓으니까 익히니까 훨씬 좋지요. 예, 볼관, 한국 한자 볼관. 자, 이래서 이번 시간 처음 강의 들으시는 분을 위하여 제가 새천자문 한문 글자 이야기, 그 다음에 영어 단어, 영어 천자문 글자 이야기, 한국 한자 천자문 이야기를 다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하에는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 창제한 이야기부터 다시 안 들려드려도 아시겠지요. 자, 다음 글자를 보겠습니다. 빛 광자입니다. 빛 광. 그 다음에 영어 단어로는 라이트 광. 한글로도 라이트 광. 영어 단어로 라이트 광. 이렇게 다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주홍색 글자는요, 빛광자 한국 한자입니다. 예, 빛광자, 광, 한글로 광. 예. 밑에는 중국 한문 글자의 한 부분이지요. 예, 오늘 어진 사람인 발이라고 하는 중국 한문 글자인데 합하여 이렇게 만들었고, 여기에도 한글과 중국 한문 글자 빛광자의 일부분을 따와가지고 결합을 하여 한국 한자 빛광자입니다. 자, 다음은요, 이 쇳돌 광자입니다. 쇳돌, 쇠붙이가 섞여 있는 돌을 쇳돌이라 하죠. 쇳돌광이라는 글자이고요. 예, 영어 단어, 그러니까 영어 천자문으로는 예, ORE, O, O라고 발음하죠. 오광, 오광. 이렇게 읽으시면은 영어 단어 스펠까지도 다 아시게 됩니다. <clears throat> 다음에 한국 한자로서 쇳돌광자입니다. 역시 한문 글자 쇳돌광자의 왼쪽에 쇠금자를 따오고요. 한글로 광이라는 글자 전체를 결합을 하여 쇳돌광자 한국 한자를 제가 창제를 한 것이니까 이렇게 샛돌광 이렇게 읽으시면서 공부하시면 이거는 한국 한자로서의 샛돌광이라는 글자로구나 이렇게 아시게 되지요. 자, 다음 글자는요, 맥자입니다. 사람 몸에도 맥이라는 것이 있듯이요, 모든 산에도 맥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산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맥맥자, 맥맥. 예. 그 다음에 영어 천자문으로는 맥을 V-E-I-N, vein, vein, vein이라고 하니까 음이, 이 글자의 음이 맥이니까 역시 vein, 맥. 또 발음 기호 대신에 우리 한글로 vein, 맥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몇 번 읽으시면은 또 이 맥맥자도 아시게 됩니다. 영어 단어로도 뜻까지도 아시게 되죠. 네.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자, 중국 한문 글자, 이 새천자문의 한문 글자, 넓을 광자입니다. 넓을 광. 그리고 영어 단어, 영어 천자문으로 영어 단어는 브로드라고 하지요. 광. 브로드 광. 이렇게 합니다. 자, 그리고 한국 한자로서 이 주홍색 글자 한국 한자로서 역시 중국 한문 글자 넓을 광자의 위 왼쪽 일부분을 따왔지요. 이렇게 따왔고, 그 다음에 음이 광이니까 한글로 광 합하여 넓을 광자 한국 한자를 제가 창제를 했거든요. 그러니 한국 한자로서의 넓을 광자는 이런 모양으로 적고 볼 수 있도록 하는구나 알 수 있지요. 넓을 광자입니다. 그 다음에 영어 단어, 영어 천자문으로 영어 단어는 브로드, 브로드, 음이 광이니까 광, 브로드, 광.
영어의 발음기호, 그것도 또 별도로 익혀야 되고 그것도 좀 어렵지요. 한글로 하니까 얼마나 쉽지 않습니까? 한글로 하시는 분은 브로드 다 읽을 수가 있지. 그래서 이러한 단어를 브로드라고 읽는구나. 스펠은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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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구나. 뜻은 넓을 광이니까 넓다라는 뜻이구나. 누구나 쉽게 아실 수 있고 쉽게 익힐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한문 글자를 또 봅시다. 이자는 덜 야자입니다. 덜 야, 뭐 넓은 들판 하는 덜 야라는 글자이고요. 자, 영어 단어로는, 즉 영어 천자문으로 영어 단어는 필드, 필드라고 하지요. 음이 야니까 필드 야, 필드 야 이렇게 읽고 뜻을 익히시고 스펠까지도 익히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주홍색 글자 한국 한자입니다. 자, 역시 중국 한문 글자의 일부분을 따왔고요. 그 다음에 발음이 야니까 한글 야자를 따와 결합을 하여 이런 모양으로 적고 읽을 때도 역시 덜야, 덜야자입니다. 한국 한자이지요. 이 덜야 중국 한문 글자, 덜야 한국 한문 글자, 한국 한자입니다. 자, 이렇게 글자를 알아봤지요. 그러면은 이 새천자문에 나오는 이 글자를 두 글자씩 결합을 하면은 하나의 단어가 된다라는 것, 앞 강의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리기 때문에 다 아시겠지요. 오늘 처음 강의 들으신 분은 이제 제 말씀을 들었으니까 이제 아셨지요. 자, 그러면은 두 글자 결합된 단어 한번 읽어봅시다. 단어는 우리말 단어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현재도 사용하는 단어지요. 예. 우리말 단어가 약 70%가 중국 한문 글자어, 한자어, 한문어라는 것은 다 이제 아시죠? 자, 한번 읽어봅시다. 관광이지요. 관광. 한국 한자로도 관광. 죠. 그 다음에 다음 단어. 광맥. 한국 한자로도 광맥. 그렇죠. 다음 단어입니다. 광야. 한국 한자로도 광야. 자, 이렇게 단어를 한번 읽어봤죠. 자, 그럼 단어의 뜻을 알아봅시다. 밑에 한글로 제가 다 풀이하여 다 적어놨습니다. 예. 한글 사전을 일부러 찾지 않아도 될 수 있도록 이 책을 제가 이렇게 다 편찬을 했거든요. 자, 관광이 무슨 뜻일까요? 거의 아시겠지만도 한번 봅시다. 풍광이라든가 문물이라든가 풍속 이런 등을 유람하는 것을 관광이라고 한다 라는 관광의 단어의 뜻입니다. 그 다음에 광맥이 무엇일까요? 보면은 광물이 매장되어 있는 산의 그런 줄기를 광맥이라고 하지요. 매장이라는 말도 한자 말인데요. 묻을매 감출장이라는 한자 단어가 있습니다. 매장. 묻히어 감추어져 있는 것을 매장이라고 하지요. 땅 속에 매장되어 있다. 매장되어 있는 줄기를 광맥이라고 하지요. 그 다음에 광야, 광야, 광야. 너른 들을 광야라고 하지요. 광야. 뭐 뜻은 좀 쉽지요. 단어는 조금 쉽습니다만도 한문 글자는 쉽지 않지요. 어렵지요. 그리고 영어 단어 글자도 좀 어렵지요. 이런 기회에 새천자문도 한국 한자 천자문도 영어 단어로 된 영어 천자문도 동시에 세 가지를 공부해 놓으시고 활용을 하시면은 언어 문화 생활에 크게 도움이 되실 것이에요. 예. 자, 이렇게 하여 이번 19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20강 강의를 준비하여 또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또 부디 다음 제20강 강의에도 참관을 하여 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러한 공부를 해 놓으시면은 학교에 다니는 학생분들은 학교 공부하는데도 사실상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 이 강좌를 널리 좀 피하를 하여 주시면은 제가 이 강의 말씀을 드리는 보람을 더욱더 깊이 느끼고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